여러분, 원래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만은 꼭 하고 사세요. 그래야 운이 변하고 삶이 좋아지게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돈과 사람이 정말 중요한 한 해입니다. 분명 여러분들은 원래 정말 굉장한 변화를 가지게 될 거예요. 네, 누구는 큰 번영을, 또 누구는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는 거죠. 이는 원래 해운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리는 부분 꼭 명심하세요. 그래야 여러분의 가정에 올 한 해 불행이 없습니다. 첫 번째로 목표를 늘 보고 늘 말하며 사세요. 여러분, 목표가 없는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도 없고 행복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네, 원래 목표의 구체화에 따라 여러분의 삶은 정말 많이 달라지게 될 거예요. 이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가장 원하는 것, 또 가장 절실한 것을 늘 보고 늘 가지고 다니고 또 늘 그것을 말하고 사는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무의식을 자극시키는 방법으로 반드시 그것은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원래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만은 꼭 지키시도록 하세요. 두 번째로 여러분, 이것은 꼭 명심하세요. 좋은 운은 풍수가 좋아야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성공한 사람들이 말하는 운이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조건은 무조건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 되어라. 또 항상 밝은 마음을 가지고 어두운 마음을 버려라 라는 것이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습관 역시 항상 할 것은 하고 하지 말 것은 하지 않는 것이며, 그리고 늘 주변을 청결하게 단정하게 해두고 사는 것입니다. 네, 이것은 모두 우리 풍수에서 말하는 것과 완전히 동일한 거예요. 여러분, 우선 긍정의 마음을 가지는 것은 행복과 즐거움으로부터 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는 늘 접하시는 주변 환경으로부터 만들어지는 거예요. 마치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의 목소리가 유독 큰 것처럼, 또 도서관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목소리가 유독 작은 것처럼, 이는 무조건 여러분의 평소 생활 환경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청결함을 잃지 않는 삶을 사세요. 단정함을 잃지 않는 삶을 사세요. 그리고 두지 말아야 할 것 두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고, 꼭 해야 할 것 하고 사시는 여러분이 되세요. 그래야 좋은 운이 만들어지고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들에서 막힘을 겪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절대 부유함을, 행복함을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또 멀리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늘 제대로 해두지 않으셨기에 마땅히 와야 할 운이 왔다가도 꽃을 피우지 못하고 여러분을 떠나버리게 되었던 거예요. 세 번째로 여러분, 원래는 늘 사람을 중요시 여기세요. 여러분, 세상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다 기회를 잘 잡은 사람들이며, 이 기회는 궁극적으로 모두 사람이 가져다 준 것들입니다. 네, 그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멋진 하모니를 만들어내었던 파트너들이 다 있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혼자서는 절대 성공을 얻을 수도 없고 또 행복 역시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네, 무조건 궁합이 잘 맞는 사람을 곁에 두셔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멋진 기회, 큰 기회를 여러분에게 줄 사람은 절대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고 또 여러분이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네, 평소 여러분의 곁에서 늘 여러분을 지켜본 사람, 즉 벗이나 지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사람을 귀히 여기시고 내 곁에 있는 사람을 함부로 소홀하게 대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여 과거 우리 조상님들은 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 사촌이 좋다고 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곁에 있는 사람, 가까이 있는 사람의 중요성을 모르고 삽니다. 마치 공기가 늘 있지만 그 공기의 소중함을 모르고 살듯이 말이에요. 여러분, 반드시 곁에 두어야 할 사람과 멀리해야 할 사람을 구분하시고, 전자의 사람에게는 정성과 사랑을 다하시고 또 후자의 사람은 가능한 멀리하세요. 네, 그냥 아는 사람 정도로 생각하시라는 것이죠. 이라면 원래 여러분의 삶은 불행이 없을 것이고 어느 순간 분명 예상치 못했던 큰 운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원래는 무조건 항상 부모님께 잘하세요. 여러분, 조상복은 인간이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복입니다. 이 조상복은 어느 순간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달라지도록 만드는 복이에요. 물론 에이 귀신이 어딨어 라고 말하는 사람 분명 있을 것입니다. 네, 이런 사람은 운도 얻을 수 없고 복도 얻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풍수에서 명당에다 묘를 쓰면 그 후손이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말을 한 것은 조상복을 얻기 위해서 그랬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사를 지내고 효를 다하는 건 역시 조상복과 관계가 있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분명 자녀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녀에게 누군가 함부로 대하고 막 대한다면 화가 나시겠죠. 또 저주를 할 거예요. 네, 여러분의 부모님도 할아버지 할머니에게는 소중한 딸이었고 또 아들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효를 다하시게 되면 마땅히 할아버지 할머니는 기뻐하시게 될 것이고, 이에 대해 여러분에게 뭔가 반드시 보답을 하려고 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제사를 삼 대를 지낸다, 사 대를 지낸다 라고 하는 것은 다 이런 이유로 그러한 거예요. 여러분, 원래는 항상 부모님께 정성을 다하세요. 그리하면 절대 올 한 해 여러분은 불행이 없는 삶을 사시게 되며 또 어느 순간 누구나 부러워하는 그런 삶을 사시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원래는 항상 옷을 깨끗이 정갈하게 입으세요. 그래야 운이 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 의식주라는 말을 들어보지 못하신 분은 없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왜 의식주라고 하고 주식의, 식주의라는 말을 하지 않는 것일까요? 맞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먹는 것도 아니고 주거하는 것도 아니고 바로 옷을 잘 입는 것이라는 의미로 그러한 것입니다. 네, 잘 먹고 좋은 곳에서 사는 사람이 번영할 가능성보다 옷을 잘 입는 사람이 성공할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의미로 그러한 거예요. 물론 누군가는 에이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현대 심리학에서는 옷을 잘 입는 사람이 평균 경제력이 훨씬 높다는 논문도 있으며 또 옷을 잘 입지 못하는 사람의 성공 가능성이 아주 낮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네, 늘 단정히 청결히 옷을 입으시고 또 늘 여러분이 가진 옷 중에서 가장 정갈한 옷을 입으시는 여러분이 되세요. 네, 그래야 운이 좋아지게 됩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원래는 꼭 부자들의 성공법 따라 하십시오. 여러분, 부자가 되려면 무조건 부자들의 생각과 행동법을 흉내내어야 하는 거예요. 치킨집을 하시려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장사가 잘 되는 치킨집의 맛과 장사법을 흉내내면 되는 것이고, 또 옷가게를 하시려면 정말 장사가 잘 되는 옷가게 장사법을 흉내내시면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장사도 하고 사업도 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이 전부 실패를 하는 이유는 자기의 생각대로만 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세상 모든 것에는 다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네, 못 하나 박는 것도 방법이 있으며 국 하나 끓이는 것도 다 방법이 있으며 레시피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잘 되는 사람을 흉내내는 삶을 사세요. 여러분이 하시는 그 일에서 최고의 성공을 거둔 사람이 쓴 책을 꼭 보시고 항상 그 사람의 일머리를 흉내내려고 하십시오. 여러분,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역시 외국에서 성공한 기업의 사례들을 다 흉내내고 따라한 것들입니다. 맞습니다. 큰 부자들도 더 큰 부자들의 길을 흉내내고 따라한다는 것이죠. 일곱 번째로, 여러분 항상 웃는 연습 많이 하시고 원래는 많이 웃으시면서 사세요. 여러분, 절대 웃지 못하는 사람에게 운이 들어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얼굴이 얼마나 잘생겼든 얼마나 못생겼든 그런 것은 하나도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네, 항상 타인들에게 호감을 얼마나 주느냐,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자면 다른 것이 없습니다. 늘 잘 웃고 미소 짓는 연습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저 못생긴 오프라 윈프리도 매일 웃는 연습, 또 매일 미소 짓는 연습을 수십 번씩 했다는 그 일화, 그래서 수조 원에 달하는 재산을 가지게 되었다는 그 일화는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원래 항상 웃고 사세요. 그래야 불행은 없고 늘 운과 복이 따라다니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흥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